니엘렌이라는 사냥꾼을 찾고 있어.
나야, 무슨 일이지?
공고를 보고 왔어. 난 위쳐야. 마지막으로 아내를 본 게 언제지?
5일 전 동틀 무렵이야. 난 사냥하러 나갔고 아내는 자고 있었지. 돌아와 보니 아내가 없었어.
뭔가 이상한 건 없었나? 아내의 행동이라든가.
아니, 늘 그렇듯 행복하게 지냈지. 최근에도 달라진 건 없었어. 도망친 건 아니야.
어디 가면서 당신한테 말하는 걸 깜빡한 건 아닐까?
아니요. 이렇게 오래 집을 비운 적이 없었어요.
찾아보긴 했고.
마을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아무도 못 봤대요. 아무도 모르게 떠난 거예요. 혼자 돌아다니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말을 듣지를 않았죠.
남자 몇 명과 숲을 찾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어.
내가 한번 찾아보지. 놓친 게 있을지도 몰라. 주변에 물어봐야겠군. 친구는 없나?
언니는 혼자 있을 때가 많았어요. 가끔 대장장이의 아이들을 돌보긴 했죠. 마을에서는 도축업자의 부인인 글레나랑 제일 친해요.
고마워. 한번 찾아보지. 장담은 못하겠지만. 혹시 글레나인가?
그래. 지금은 연골이랑 골수밖에 안 팔아. 손질 중이라 좀 기다려야 할 거야.
도축업장 아내인가?
도축업자는 무슨. 노비그라드에 살 때는 그렇게 부를 수도 있었겠지. 이제 남편은 썩은 고기랑 동물 사체, 수프용 뼈밖에 취급 안 해. 뭐라도 좀 사려고?
듣자 하니 당신이 한나랑 꽤 친하다던데.
가끔 놀러오면 얘기하곤 했지.
요즘 이상하지 않았나? 어디 갈 만한 곳은 없고.
이상했냐고? 아니, 항상 명랑했지. 내가 보기엔 늑대들 짓이야. 요즘 밤마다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 남작의 부하들도 무서워할 정도라니까. 한나는 숲에 갔을 거야. 아마 버섯을 따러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가 늑대한테 당한 거지.
고마워. 그럼 이만.
오늘은 한나 이모가 올까요?
아니,
우와, 우리 아빠도 예전에 칼을 만들었는데 만져봐도 돼요?
날카로워서 위험하단다. 아빠랑 할 얘기가 있어.
난 이제 검은 만들지 않아. 만약에 좋은 무기를 찾는다면 노비그라드로 가봐.
한나에게 좀 물어보려고 당신 아이들을 돌봐줬다던데.
한나 이모요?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니, 혹시 한나 이모가 어디로 가는지 말 안 했니? 뭐든 좋아.
순무는 몸에 좋으니까 꼭 먹어야 한다고 했어요.
다른 여자랑 숲으로 가는 걸 봤어요. 동틀 무렵에요. 전 이불에 오줌 싸기 싫어서 밖에 나와 있었거든요.
숲이라고? 가망이 없군.
왜?
이 주변엔 늑대 무리가 있어. 마을 사람들은 숲에 들어갈 엄두도 못 내지. 니엘레는 사냥꾼이어서 괜찮을 것 같지만.
혹시 어떤 여자였는지 봤니? 누구였는지는 알고?
아니요. 한나 이모 앞쪽에 있었는데 제대로 못 봤어요.
고마워. 잘 있게. 젠장, 폭풍이야.
어른이 되면
위쳐님?
여기서 뭐 하는 거지? 혼자 숲에 있으면 안 될 텐데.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언니는 찾으실 필요 없어요. 살아있었다면 진작에 돌아왔을 거예요. 니엘렌이 약속한 돈의 2배를 드릴게요. 그냥 한나가 죽었다고 하세요.
언니가 안 궁금한가?
이미 기대는 접었어요. 벨렌에서 이 정도로 오래 실종되고 돌아온 적이 없거든요. 언니는 분명 죽은 거예요. 니엘렌도 그걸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을 살아야죠.
이상하군. 보통은 가족의 행방을 어떻게든 알고 싶어하는 법인데.
그게 무슨 소용이죠? 언니가 죽었으니 이제 저한테 남은 건 니엘렌뿐이에요. 니엘렌마저 이럴 순 없어요. 그 사람은 목숨이 다할 때까지 언니의 복수만 바라볼 사람이니까요. 그렇게 둘 수는 없어요.
미안하군. 한번 시작한 건 끝을 봐야 하거든.
위쳐는 피도 눈물도 없다더니 그 말이 사실이었네요.
이건 인간의 짓이 아니야. 긴 발톱에 베인 상처야. 살이 깔끔하게 잘려나갔어. 점점 재밌어지는군.
발톱 자국 깊군. 시체 썩는 냄새야. 피가 사방으로 튀었군. 아, 한난가. 갈기갈기 찢겼군. 분명 늑대인간 짓이야. 조심해야겠어. 피랑 발자국이야. 어디로 이어지는 걸까? 제길 나무를 타다니 난 못 올라가겠는데 땅에서 뭔가 찾아봐야겠군. 털뭉치로군. 아, 한동안 목욕하는 걸 잊었나 본데. 남자 옷. 갈갈이 찢겼는데 혈흔은 없군. 누가 이렇게 옷을 찢어서 숲에 넣어둔 거지? 사냥꾼의 숙소 같은데. 피가 거의 말랐어. 여기로 끌려온 거야. 어디서부터 왔을까?
덤벼봐.
안 돼! 아, 잠깐만요! 해치지 마세요!
제정신인가? 위험하니까 뒤로 물러서.
저한텐 안 위험해요. 니엘렌이에요.
누구나 라이칸스로피에 당할 수는 있어. 하지만 저주니까 어쩔 수 없이 난.
이해를 못하시네요. 전 니엘렌을 사랑해요. 당신만 아니었으면 내 것이 됐을 텐데. 저리 가세요! 우릴 내버려둬요!
이게 무슨 일인지 알기 전에는 못 가.
전 항상 니엘렌을 사랑했어요. 정체를 알고 난 뒤에도요.
알고 있었어. 내가 인간으로 되돌아갈 때까지 여기 숨는다는 것도.
알고도 사랑했지만 당신은 언니를 선택했죠. 언니가 당신을 보고 두려워하길 바랐어요. 그래서 당신을 떠나면 우리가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네가 그날 밤 한나를 데려왔군. 그래서 다음 날 아침에 입에서 피맛이 났던 거야.
우릴 위해 한 거예요. 저는 언니가 당신을 무서워하길 바랬지 죽이려고 한 건 아니에요. 제발 믿어주세요.
아니, 처음으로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군.
내가 상관할 바 아니군. 괜히 끼어들 생각은 없지만 또 내 앞길을 막는다면 널 죽여주지.
안 돼! 제발 자비를!
그래서 넌 언니에게 자비를 베풀었나? 나도 마찬가지야.
죽이겠다고 했지.
나도 알고 있어. 마음대로 해.
죽고 싶다면 튼튼한 가지에 밧줄을 묶고 목이라도 매달든가.
안 돼. 될 리가 없지. 난 그럴 용기도 없거든. 부탁이야. 빨리 죽여줘.